입니다. 오늘은 그야말로 전설의 밤이라 불릴 만한 무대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바로 천만트롯쇼에서 대한민국을 뒤흔든 그 이름, 김용빈. 그날 스튜디오를 삼켜버린 그의 한 소절, 심사위원조차 얼어붙게 만든 충격의 무대. 과연 그 순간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이제 그 뜨거운 현장으로 함께 들어가 봅시다. 그날 밤 천만트롯쇼 위 스튜디오는 마치 폭풍전야처럼 고요했다. 수많은 조명들이 천천히 꺼지고 관객의 웅성거림마저 사라진 순간 조용히 무대 한가운데로 한 남자가 걸어나왔다. 김용빈, 이름만 들어도 이미 트롯 팬들 사이에서는 전설처럼 회자되는 인물. 하지만 오늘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무언가가 일어날 것임을 아무도 몰랐다. 첫 음이 울렸다. 마이크를 잡은 손끝이 약간 떨렸지만 그 떨림조차 진심으로 느껴질 만큼 그의 눈빛은 단단했다. 잔잔히 흘러나오는 선율 속에서 김용빈의 목소리는 천천히 공간을 채워나갔다. 감정의 결이 살아있고 그 안에는 오랜 세월 무대 위에서 쌓아온 삶의 무게가 담겨 있었다. 관객들은 숨을 죽였다. 누군가는 눈을 감았고 누군가는 손을 모은 채 그를 바라봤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롯이 아니었다. 한 사람의 인생, 한 시대의 아픔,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희망이 섞여 있었다. 한 소절 한 소절마다 그가 걸어온 길이 느껴졌고 그 진심이 객석을 뒤흔들었다. 후렴이 다가올수록 관객들의 감정도 끌어올랐다. 그리고 그 순간 김용빈은 모든 것을 쏟아냈다. 폭발적인 고음, 절규하듯 내뱉는 가사, 눈가에 맺힌 눈물 한 방울까지 무대는 순식간에 다른 차원이 되었다. 조명이 휘몰아치고 관객석에서는 숨죽인 감탄이 터져나왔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모두가 그의 목소리에만 집중했다. 노래가 끝나자 잠시 정적이 흘렀다. 몇 초의 침묵이었지만 그 안에는 수백 가지의 감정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갑자기 박수가 터졌다. 누군가는 울고 있었고 누군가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 뜨거운 순간 심사위원들의 표정은 복잡했다. 그들 중 한 명이 입을 열었다. 이게 진짜라고요? 스튜디오 전체가 얼어붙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응이었다. 그 말은 놀람이자 감탄이자 그리고 믿기 힘든 경이로움이었다. 김용빈은 고개를 숙이며 미소를 지었지만 그 눈빛에는 억눌린 감정이 느껴졌다. 그는 노래로 이미 모든 대답을 했고 평가 따위는 더 이상 의미가 없었다. 심사위원들의 평가는 그 뒤로도 이어졌다. 어떤 이는 무대가 아닌 인생을 본 것 같다 고 했고 또 다른 이는 이건 음악이 아니라 진심의 폭발이었다 고 말했다. 하지만 동시에 일부는 지나치게 감정적이라는 평을 내렸다. 그 말 한마디가 팬들의 분노를 자극했다. SNS에는 이게 왜 진짜가 아니냐? 그건 평가가 아니라 감동이다. 심사위원이 아니라 시청자가 진짜 심사위원이다. 같은 댓글이 쏟아졌다. 영상 클립은 단 몇 시간 만에 수백만 회 조회수를 돌파했고 김용빈 무대 평가라는 키워드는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다.
방송국 관계자는 리허설 때는 이렇게까지 폭발적인 반응을 예상하지 못했다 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제작진은 급히 클립을 재편집해 온라인에 공개했고 댓글 수는 순식간에 10만 개를 넘어섰다. 이 사람 목소리엔 무언가가 있다. 단 한 곡으로 인생을 바꿔놓았다. 같은 찬사가 이어졌다. 심지어 해외 팬들까지 영상에 몰려와 한국 트롯의 감정은 이렇게 강렬한가? 이게 진짜 무대다. 라며 감동을 전했다. 무대 뒤에서 김용빈은 조용히 숨을 고르고 있었다. 긴장과 안도, 그리고 벅찬 감정이 교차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무대에 서면 늘 두렵지만 그 두려움이 노래를 진심으로 만들어요. 저는 평가보다 마음이 닿길 바랐습니다. 그 한 문장은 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울렸다. 그가 왜 이토록 사랑받는지, 왜 그의 무대가 특별한지 그 말 한마디로 충분했다. 그 후 김용빈의 이름은 다시 한번 전국을 뒤흔들었다. 방송이 끝난 뒤에도 김용빈 무대 다시 보기는 연일 화제의 중심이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리믹스 버전으로 공유했고 수많은 커버 영상이 올라왔다. 그날의 무대는 이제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이 세상을 바꾼 순간으로 기억되기 시작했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무대는 한국 트롯의 정통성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감정선을 열었다고 평했고 젊은 시청자들까지 그의 팬이 되었다. 하지만 그 모든 찬사 속에서도 김용빈은 겸손했다. 사람들이 내 무대를 보고 뭔가 느꼈다면 그건 내 노래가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 열린 거예요. 그의 말은 다시 한번 팬들을 울렸다. 진짜 가수는 스스로를 증명하지 않는다. 그저 노래로 말할 뿐이다. 그날 스튜디오에서 얼어붙은 것은 심사위원만이 아니었다. 화면 앞에 모든 시청자들, 심지어 그를 처음 본 사람들까지도 김용빈의 진심 앞에서 숨을 멈췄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그 여운은 사라지지 않았다. 이게 왜 진짜야? 라는 말은 이제 놀라움이 아닌 찬사로 바뀌었다. 그날의 무대는 여전히 인터넷에서 회자되고 팬들은 그 영상을 김용빈 전설의 회차라 부른다. 음악이 끝나도 감동은 계속된다. 무대 위 김용빈이 전한 한 소절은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울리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누군가는 그를 트롯의 황제라 부르고 누군가는 진심의 아이콘이라 부른다. 하지만 김용빈에게 중요한 건 단 하나, 오늘도 무대에 진심을 다하자. 그 말처럼 그는 여전히 노래하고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살아있다. 천만트롯쇼 위 그날 얼어붙은 심사위원과 울던 관객, 그리고 숨죽인 시청자들 모두가 느꼈던 건 단 하나였다. 이것이 진짜다. 이것이 김용빈이다. 스타 오브 마인은 오늘도 외칩니다. 진짜 음악은 화려한 무대가 아니라 가슴을 울리는 한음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그날 김용빈은 그것을 완벽하게 증명했다. 그의 무대는 끝났지만 우리의 감동은 여전히 계속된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도 울림으로 남기를 바라며 여기는 스타 오브 마인, 다음 전설의 무대에서 다시 만나요.